혹시 알아?
어, 나 들어봤어.
와! 어, 이거 이인용, 와, 뭐야.
어,
아니, <laughs> 선생님! 선생님, 이게, 이게 첫, 한 번이면은 내가 이해하겠는데 <laughs> 두 번째인데요?
진짜, 어, 내가 말, 내가 말했잖아. 어떻게든 뒤집는 건 여러 번 볼 거라니까?
어. 아, 알았어. 저, 글라이더 타는 게 나을까?
저, 저기 버기 있다.
버기가 나을까?
기름 없지?
어, 근데 차에 있는 거 못 빼나? 아, 못 빼는구나.
한번 내가 쳐볼게.
아, 나, 제발. 안 되나? 나무에 대고 하면 안 될까? 좀 부셔진 것 같긴 해. 어, 어, 된다, 된다, 된다. 나이스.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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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, 굴러가유.
됐다.
가자.
휴.
휴.
차 굴러가유.
Oh my god.
아, 그거 알아. 그치.